의사 리원량이 신종 바이러스 감염으로 숨졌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미국 내 확진자 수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패닉 구매를 했고 곧이어 화장지가 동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We need to make tough decisions, and we need to tell people the truth.
You must stay at home.
현재 미국 내 가장 큰 이슈인 경제 제재 완화와 관련해 목요일인 오늘 지난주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됐습니다. 역시나 지난주 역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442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제 지난 5주 동안 2640만 명이 실업수당을 신청해 이 오일 쇼크 때보다 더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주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442만 7천 건, 청구 건수 규모로 보면 3주 연속 줄어들고 있지만 여전히 폭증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여전히 폭증한 데는 TRUMP 정부가 주당 600달러의 코로나19 긴급 실업수당을 지원해주고 있기 때문으로 기업들이 일시해고라는 정책을 단행한 것인데요. 회사 보험은 챙겨주면서 직원들의 생활비는 정부로부터 받게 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 기업들의 일시해고나 무급휴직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어찌됐든 지난 5주 연속 매주 수백만 건을 기록하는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노동부가 이를 집계하기 시작한 1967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미국 내 전체 노동력의 약 16%에 달하는 실업사태, 결국 미국인 6명 중 1명꼴로 일자리를 잃었다는 것입니다. 코로나19 사태 전까지 최고 기록은 2차 오일 쇼크 파동 당시인 지난 1982년 10월 69만 5천 건으로 이를 훌쩍 상회한 기록적인 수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미국 내 4월 실업률은 약 20%에 이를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문제는 앞서서도 전해드렸지만 이번 코로나19 사태 속 메이시스나 자동차 회사들 그리고 디즈니랜드 등 수많은 기업들의 영업이 중단됐고 이에 정부가 실업수당을 별도로 지급한다는 발표가 나오자마자 곧바로 대규모 일시해고를 단행하면서 실업사태가 더 커졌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기업들은 일시적으로 휴직한 직원들의 생계비를 정부가 지원해주고 또 이때다 싶어 기업들은 근로자들에게 지급될 인건비를 매출로 잡아 보너스로 나눠 가지는 행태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한 예가 바로 디즈니랜드인데요. 디즈니 공동창업자인 로이 디즈니의 손녀이자 디즈니 가문의 상속자인 에비게일 디즈니가 임원들의 성과급 잔치에 분개를 토했습니다. 그녀는 현장 직원들의 절반에 달하는 10만 명을 일시 해고한 디즈니랜드가 오는 7월 대주주의 배당금 지급과 임원들의 보너스 지급은 예정대로 집행된다는 기사를 인용하며 배당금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지만 주주의 80%가 상위 10% 부자라고 지적했습니다. 디즈니가 이번 코로나19 팬데믹 기간 동안 가급적 입을 다물고 있었지만 이 문제는 지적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진짜 화가 나는 건 임원들의 보너스라면서 전체 15억 달러, 이 돈은 모든 현장 직원의 3개월 급여와 맞먹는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놀이공원 직원들은 시급 15달러를 벌기 위해 1년 52주 아프지 않고 일해도 3만 1200달러를 번다며 이 돈으로는 디즈니랜드가 있는 남가주 오렌지 카운티 집값조차 감당할 수 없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자, 그런데도 경영진들의 약탈과 광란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질타했습니다. 만일 성과를 반영한 보너스를 지급했다면 오히려 수백만 달러를 깎아야 됐다며 분노의 트윗까지 날렸는데요. 자, 이와 같은 질책에 디즈니사 경영진들은 특별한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코로나 19 사태에 배를 채우고 있는 것은 이렇게 일시해고와 무급휴직을 취하는 기업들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현금 수백억 달러씩을 재워놓고도 국민들의 혈세로 어려운 이들에게 지원될 코로나 19 정부 지원금을 받아가는 대학들도 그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제도 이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세계에서 돈이 가장 많은 대학, 하버드 대학이 결국 TRUMP 대통령의 압박에 900만 달러에 달하는 정부 지원금을 포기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프린스턴 대학 그리고 스탠퍼드 대학들도 아예 정부 지원금 신청을 안 하겠다라고 전했습니다. 네, 어제 이 시간을 통해 전해드렸지만 하버드 대학이 TRUMP 대통령의 압박에도 이 정부에서 받은 지원금 900만 달러를 어려운 학생들의 긴급 재정 지원에 쓸 계획이라며 보조금을 받겠다라는 입장을 고수했었는데요. 하지만 동문들 역시 소식을 듣고 싸늘한 시선이 이어지자 결국 지원금 반환을 결정했습니다. 네, 어제도 전해드렸지만 이 하버드 대학 재단은 현재 총 409억 달러의 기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대학 기금 중 최대 규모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의 혈세로 지원되는 이 코로나 사태, 정부 지원금을 900만 달러나 수령해 파장이 일었는데요. 한편 이번 일이 알려지면서 프린스턴 대학도 TRUMP 행정부의 경기부양 패키지 법에 의해 배정된 240만 달러의 지원금을, 그리고 스탠퍼드 대학도 740만 달러의 지원금 신청을 철회했습니다. MIT 공대 역시 지원금 신청 여부를 재검토하고 있는데요. 자, 이들 또한 명문대들로 스탠퍼드 대학은 약 280억 달러, 프린스턴 대학은 260억 달러, MIT 대학은 175억 달러의 기금을 현금으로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미국 내 코로나 19 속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TRUMP 대통령의 경제 안정화 지침 3단계 발표로 시작된 미국 내 경제 완화 논쟁. 자, 문제는 TRUMP 대통령만 바라보고 있는 일부 주지사들로 주민들의 안전이 외면시되고 있다는 지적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급기야 경제 재개를 서두르던 TRUMP 대통령의 충성파 공화당계 조지아주 주지사의 셧다운 해제 계획에 대해 너무 이르다며 TRUMP 대통령도 제동을 걸고 나섰습니다. 네, 조지아주는 이제 내일부터 피트니스 센터와 영화관, 볼링장, 이발소와 미용실, 네일샵과 마사지 치료소 등 사회적 안전거리 유지가 어려운 영업들의 재오픈을 허용한다고 밝혔는데요. 이와 관련해 TRUMP 대통령이 조지아주의 조기 경제 재개에 전적으로 동의하지 않는다며 반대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I told the governor of Georgia, Brian Kemp, that I disagree strongly with his decision to open certain facilities which are in violation of the phase 1 guidelines
조지아주의 셧다운 해제 계획이 백악관이 제시한 1단계 가이드라인에 부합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요.
TRUMP 대통령도 스파샵이나 미용실, 타투샵 등을 여는 것은 너무 이르다라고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CNN 방송에 따르면 TRUMP 대통령과 마이크 펜스 부통령이 전날 밤 충성파 공화당계 브라이언 캠프 조지아주 주지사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 영업 재개 조치에 대해 지지와 칭찬의 뜻을 표했다라고 소식통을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캠프 주지사는 이 TRUMP 대통령에게 충성하고 있는 대표적인 친트럼프 인사로 알려졌는데요. 이에 조지아주 주민들은 주민들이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TRUMP 대통령만 바라보며 그의 말만 따르는 주지사에 대한 원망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지아 주지사 내일 예정대로 오픈할 뜻을 굽히지 않고 강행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처럼 지난주 TRUMP 대통령의 경제 완화 3단계 지침이 발표된 직후 이번 한 주간은 그야말로 경제 제재 조치 완화를 둘러싼 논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섣부른 통제 완화가 자칫 참사를 불러올 것이란 경고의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네, 명문대 하버드 대학과 중국 베이징 대학 이 공동 연구팀이 이 같은 연구 결과를 담은 논문을 공개했는데요. 연구팀은 일일 감염 현황과 질병의 지리적 확산, 경제 생산과 교통 통제 등을 복합적으로 조사해 세계 각국의 코로나19 대응 정책에 대한 평가를 내놨습니다. 연구팀은 특히 미국과 영국, 프랑스와 이탈리아, 스페인 등 일부 선진국에서의 코로나19 대응은 경제적 타격을 피하지도 못했고 확산을 막는 데도 실패를 했다며 이는 개발도상국보다도 전혀 나은 모습을 보이지 못했다라고 혹평했습니다. 특히 TRUMP 행정부에서 나오는 코로나19 통제 완화 주장에 대해 강력한 경고를 던졌는데요. 연구팀은 코로나19 검사 등 질병 통제 역량을 키우지 않는 상태에서 통제 조치를 완화한다면 미국은 에콰도르 같은 참상을 겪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현재 중남미에서 코로나19 피해가 가장 큰 국가 중 하나인 에콰도르에서는요, 넘치는 감염자와 사망자를 감당하지 못해 집안에 시신이 방치된 모습이 공개되면서 전 세계에 충격을 줬습니다. 한편 이번 연구팀은 공공장소 폐쇄와 비필수 업종 폐쇄 등을 통해 신규 확진자 수와 사망자 수 증가를 억제하고 증가 곡선을 평탄하게 만드는 이른바 곡선 평탄화 전략을 쓰고 있지만 이것만으로는 불충분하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코로나19 검사를 신속하게 늘리고 환자 격리 조치를 강화하는 대책을 시행해야 되며 이러한 노력을 모범적으로 보인 국가로는 한국이 대표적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카타르와 노르웨이, 뉴질랜드 등을 꼽았는데요. 특히 한국은 신규 확진자 수를 하루 10명 이하로 유지하면서도 경제적 손실은 전체의 0.5에서 4% 수준으로 최소화하는 데까지 성공했다라고 극찬했습니다. 이는 하버드 대학 연구팀의 발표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미국 국민들의 입장은 어떨지 전해드리겠습니다. 국민들의 마음도 헤아려 볼 수 있어야 될 텐데요. 여론조사 결과 미국인 응답자의 대부분은 지금은 자택 격리령을 해제할 때가 아니다라고 답하고 있습니다. 네, 전국 수많은 주에서 자택 대피령을 해제해달라는 시위가 연일 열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이와는 반대로 대부분의 미국인들이 자택 대피령에 동의하고 있다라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최근 카이저 패밀리 재단 건강추적 여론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약 80%가 자택 대피령이 바이러스의 확산을 늦추고 사람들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답했습니다. 또 CBS 방송의 여론조사 결과 63%의 미국인들이 규제를 너무 빨리 해제해 상황이 앞으로 악화되지 않을까 우려한다라고 답했습니다. 반면 응답자의 37%는 규제를 너무 늦게 해제해 경제가 악화되는 것을 걱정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이 셧다운 규제가 해제될 시 식당 또는 바에 가는 것에 대해 29%만이 괜찮다라는 답변을 했고, 비행기를 타는 것은 단 15%, 또 큰 행사에 참석은 13%만이 긍정적인 답변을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러한 국민들의 여론조사 입장에도 또 연구 결과에도 심지어 보건당국의 반대에도 경제 완화 조치를 강행하고 있는 TRUMP 대통령. 자, 이로 인해 TRUMP 행정부 내 보건당국자들의 잇따른 순항까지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TRUMP에 반하는 행보를 보였다는 이유로 좌천되거나 또는 인터뷰 발언 번복을 강요당해 현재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네, 뉴욕타임스의 보도입니다. 릭 브라이트 전 보건복지부 생물의약품 첨단연구개발국 국장이 인사 보복 사실을 폭로했습니다. 그는 TRUMP 대통령이 말한 신의 선물이라고 극찬한 이 말라리아 치료제 클로로킨 등을 코로나19 치료에 쓰려는 것을 반대하다 좌천됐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날 갑자기 국립보건원 부차관보로 발령을 받았다는 브라이트 전 국장은 정치적 연줄로 홍보된 위험한 약물 클로로킨에 투자하는 것을 반대했다며 그 과정에서 보건복지부 지도부와도 마찰이 있었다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정치와 정실 인사를 과학보다 우선시하며 보건위기에 대응하기 위한 국가적 노력을 망친다고 강력히 질타했다는 것입니다. 자, TRUMP 행정부가 안전성이 검증되지 않은 약물을 마치 만병통치약처럼 홍보하는 것을 막아야 됐다라고 강조한 것인데요. 면역학 박사인 이 브라이트 전 국장은 10년 전부터 보건복지부 연구개발국에 합류했고 코로나19 백신 개발을 주도해왔던 인물입니다. 자, 이에 끝나지 않습니다. TRUMP 대통령은 심지어 어제 전해드린 CDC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의 발표, 즉 겨울 독감에 코로나19이 겹치면 무서운 재앙이 될 수 있다는 발표를 다시 번복해서 하라고 강요까지 했다고 하는데요. 자, 이에 레드필드 국장은 인터뷰 발언은 부인하지 않은 채 대중들에게 단지 독감 백신을 맞으라고 강조하려 했다는 것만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도 이 하룻밤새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4만 명이나 쏟아져 나오고 있는 미국입니다. 하지만 이번 코로나19 사태가 미국에서 더욱더 정치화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제 TRUMP 대통령이 영주권 신청과 발급을 전격 중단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하면서 보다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를 묻는 시청자들의 문의가 쇄도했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 좀 더 상세히 전해드립니다.
일단 TRUMP 대통령의 이번 행정명령은 미국 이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의 영주권 취득을 일시적으로 금하는 조치입니다. 직격탄을 받게 되는 그 대상은 미국에 있는 영주권 취득자가 배우자나 자녀의 영주권 취득을 위해 이들을 후원하는 것을 금지한다는 것입니다. 또 취업 또는 특정 분야에서 능력을 갖춘 이들에게 주는 EB1과 같은 다른 수단을 통한 영주권, 즉 그린카드 발급 역시 제한됩니다. 결국 미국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사실상의 입국 제한 조치로 보시면 되는데요. 자, 그렇다고 이민 비자가 완전히 막히는 것은 아닙니다. 미국 시민권자일 경우 21세 미만 자녀와 배우자는 여전히 영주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코로나 19으로 일선에서 일하는 의사나 간호사, 기타 의료 전문가로 정의되는 의료진들도 예외 대상입니다. 이들은 배우자와 21세 미만 미혼 자녀를 데리고 갈 수 있습니다. 또한 일자리 창출이 기대되는 최소 90만 달러 이상 투자가 요구되는 투자 이민이죠. EB5 프로그램의 경우에도 영주권 신청은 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 미군 부대원들도 이번 행정명령 영향을 받지 않게 되는데요. 그린카드, 즉 영주권 신청 외에 비이민 비자를 취득해도 영향이 없다는 것 다시 한번 강조해드립니다. 자, 여기엔 전문직 취업 비자 H1B 비자나 농업 분야 임시 취업 비자인 H2A 등이 포함됩니다. 또한 미국 내 거주자들 역시 영향을 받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번 행정명령이 미국 비자를 가지고 합법적으로 미국에 들어와 있는 외국인들의 영주권 신청을 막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 바로 이민 전문 변호사들의 견해입니다. 자, 또 다른 시청자 질문이 있었습니다. 이번 행정명령은 미국 내 영주권자들의 시민권 획득 절차에 영향 미치지 않습니다. 다만 코로나 19 사태로 이민부서가 문을 닫아 시민권 취득 절차가 중단됐다는 것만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편 TRUMP 대통령의 이번 행정명령은 오늘 밤 자정에 발효돼 이제 60일 동안 지속됩니다. 그렇습니다. 이번 TRUMP 대통령의 이민 제한 행정명령은 코로나 19 대유행 기간 미국인들을 외국인 노동자들과의 경쟁으로부터 보호하려는 취지라고 합니다. 하지만 어제도 전해드렸지만 이번 코로나 19 사태 대응 실패의 그 시선을 돌리려는 것이라는 비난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결국 코로나 19 사태 속 TRUMP 대통령이 대선을 염두에 두고 또 코로나 대응 실패를 돌리려는 듯 여러 정책 등을 강행하면서 유권자들은 이제 민주당 쪽으로 돌아서고 있는 듯 보여집니다. 자, 오늘 들어온 여론조사 보겠습니다. 네, 오늘 11월 대선을 앞두고 민주당 조 바이든 후보가 승부처로 꼽히는 경합주에서 TRUMP 대통령과 오차 범위 내에서 싸움을 벌이거나 우세하다라는 여론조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국 내 대다수주는요, 전통적으로 공화당과 민주당 중 한 정당으로의 쏠림 현상이 나타납니다. 결국 대통령 선거, 즉 대선의 승부는요, 특정 정당을 고정적으로 지지하지 않는 swing state, 이른바 경합주에서 판가름이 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번 대선에서 대표적인 경합주로는 북부의 쇠락한 공업지대인 러스트벨트, 즉 미시간주와 펜실베니아, 위스콘신주 등 3개 주와 남부지역 애리조나주, 플로리다, 노스캐롤라이나주 등 6개 주로 꼽힙니다. 자, 이들 6개 주는 지난 2016년 대선 때도요, TRUMP 대통령이 민주당 힐러리 클린턴 후보를 근소한 표차로 이기면서 TRUMP가 대통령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TRUMP 행보 보겠습니다. TRUMP 대통령의 행보가 코로나19 사태를 정치화했고 또 코로나19 사태에 대한 초기 대응 실패, 이런 문제로 인해서 현재 전혀 두각을 보이지 못하던 민주당 바이든 쪽으로 유권자들의 표심이 흐르고 있는 듯 보여집니다. 지난주 CNBC 방송이 실시한 6개 주 경합주 여론조사 결과 TRUMP 대통령 47.5%, 민주당 바이든 후보 46.8%로 오차 범위에서 초박빙 대결을 벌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최근 로이터 통신과 여론조사 기관 입소스가 러스트벨트 3개 주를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도 바이든 후보가 오히려 TRUMP 대통령을 6%포인트 차로 이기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TRUMP 대통령이 이번에 영주권 관련 행정명령을 내린 것도 바로 그의 핵심 지지층인 백인과 노년층 그리고 복음주의 유권자들에게 강력한 이슈여서 이들의 표심을 잡기 위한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이번 코로나19 사태가 이제 정치와 대선과 맞물리면서 이제는 어느 후보가 국민적 신뢰를 더 얻을지가 이번 대선의 승부를 판가름할 최대 요인 중 하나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